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 행사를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 모든 기사를 말할지어다. 그 성호를 자랑하라. 무릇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백삼십육 쪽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제칠 일에는 쉴지니 밭 갈 때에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가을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내가 열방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너의 하나님께 보이러 올 때에 아무 사람도 네 땅을 탐내어 엿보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삼백이십칠 쪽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노릇 하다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애굽을 벗어나서 이제 약속의 땅으로 향했습니다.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고 시내산까지 가는데 일 년 정도 걸렸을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그렇게 거리가 멀어서이기보다는 노인 계시고 아기가 있고 또 짐승을 데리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 그렇고, 또 텐트를 걷었다 폈다 그 작업하는 시간만 해도 얼마나 걸릴 것이며 등등 하다 보니까 그렇고, 또 어느 지점에 가서는 거기서 여러 날 머물다가 떠나게도 되고 하면서 사-, 시간이 상당히 걸렸을 겁니다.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것이 이 년인 것을 생각하면 뭐 일 년이란 말이 맞을 것 같습니다. 시내산 기슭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 말씀을 주시면서 특별히 십계명도 주셨는데 바로 이 즈음에 하나님께서는 오늘의 본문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삼십팔 년을 머물다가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까지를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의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삼십구 년을 앞두고 내려주신 말씀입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살 때 목축이 주업이면서 노예로서 온갖 힘든 일에 동원되어 죽지 못해 사는 세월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농사에 대해서는 다소 익숙치 않은 상태이고 그나마 그곳을 떠나와서 농사와 전혀 관계없이 만나와 메추라기로 식생활을 해결하고 있는 터에 언제 들어갈지도 모르는 그곳에 가서 살 일, 그것도 농사를 짓고 나서 행사를 하며 하나님께 특별히 감사할 일에 대해서 일찌감치 일러두고 계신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까지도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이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구약 본문을 다시 보시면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제칠 일에는 쉴지니 밭 갈 때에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가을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내가 열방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보이러 올 때에 아무 사람도 네 땅을 탐내어 엿보지 못하리라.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농사 짓는 사람보다 목축하는 사람이 더 많을 텐데도 하나님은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사실은 볼 수 있는 눈이 있으면 농사를 안 지어도 하나님께서 제공해 주시는 시청각 교재인 만물, 거기다가 봄농사, 밀과 보리가 익어가는 모습, 수확하는 광경을 보면서 얼마든지 깨닫고 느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날은 농사를 짓는 사람이 아주 적어졌습니다. 그러나 다른 직종에 종사하면서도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고 보면 그것이 맥추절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그래서 기뻐하고 그래서 감사하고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한다면은 우리에게는 일 년에 맥추절이 여러 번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보릿고개가 있었더랬습니다. 이것은 어디 길을 가다가 재를 넘는 무슨 고갯길이 아니라 좁은 땅떼기에 가을거지한 양식을 그새 다 떨어, 그 양식들은 그새 다 떨어져 가고 벼를 수확한 다음에 심은 보리는 아직 거둬들이지 못한 그 어간에 몹시 허기진 시기를 이루는 말입니다. 고기간, 그 보릿고개 넘기가 얼마나 힘들었던지 우리 선진들이, 우리 선배들이 얼마나 고생, 고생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허리띠를 졸라맨다는 말은 여기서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허기지다 보니 허리가 펴지질 않고 힘을 쓸 수가 없고, 그래서 그저 만만하니 물만 마시고 허리띠를 잔뜩 졸라매고 그러면서 힘을 얻어 뭐래도 좀 하려고 했던 그 시절, 참 어려웠던 시절이에요. 요즘 사람들은 보릿고개 그러면 무슨 고개가 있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보릿고개를 넘고 보리와 밀을 수확하고 나서 감사하면서 허리를 펴고 보면 맥추 감사절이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 절기와 딱 들어맞아요. 수확을 하고 나서 하나님께 감사, 감사하는 절기 또는 행사가 중요하지만 그 밖에도 성경에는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누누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일 큰 은혜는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구원이 뭔지도 모르고 얼마나 좋은지도 모르면서 멸망을 향해 달려가던 죄 속에 살던 사람들. 그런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내가 치러낸 대가 없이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고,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실감을 못해요. 왜? 자기가 죽어라고 일해서 무슨 따낸 거라든지 무슨 거금을 주고 사들인 거라든지 그러면은 실감을 할 텐데 값없이 받다 보니까 이 고귀한 가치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고요. 또 그 다음에 감사할 것은 범사에 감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 늘 가까이서 만지고 느끼고 그러던 아주 평범한 그 하나하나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면서 감사하는 것. 그러면서 감사를 강조했는데 왜 그렇게, 왜 그러셨겠습니까? 잊어버리니까. 참 사람은 잘 잊어버려요. 사람이란 섭섭했던 일, 슬펐던 일, 가슴 아팠던 상처들은 생생히 기억하면서도 제 인생에 있어서 결정적으로 도움이나 은혜를 받은 일들은 어쩌면 그렇게도 잘 잊어버리는지.
보은이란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갚을 보자 은혜 은자, 은혜를 갚는다 하는 말이 왜 생겨났겠습니까? 받은 혜택이나 사랑이 감사해서 은혜를 갚는 일이 적기 때문에 강조하면서 회자된 말 아니겠습니까? 옛날에 어떤 처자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쌀을 씻고 보리를 씻고 나달을, 콩이라든지 나달을 씻고 그러면서 아침 준비를 하는데, 그러다 보면 나달이 몇 개 떨어지잖아요. 하루는 보니 요만한 두꺼비가 와서 그걸 몇 개 집어먹는 겁니다. 그 매일 오더니 그 다음에는 설거지 할 때도 와요. 왜? 또 그때도 밥풀 몇 개가 가거든요. 그러면 떨어진 걸 그걸 주워 먹는데 매일 오는 거예요. 서로 정이 들었어요. 그러다가 이 두꺼비는 점점 점점 자라는데 요만하던 것이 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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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졌더랬어요. 그런데 그 마을에서는 몇 년에 한 번씩 저 산에 가서 제사를 지내는데 젊은 처녀를 제물로 바치는 겁니다. 그래서 뽑고 뽑았는데 그 처녀가 딱 걸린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어떡합니까? 눈물을 머금고 저 산에 있는 산당에 가서 이제 그 뭐 귀신이 오는지 짐승이 오는지 뭐가 와서 잡아먹는 제물로 이제 거기 가게 됐어요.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거기 와서 이제 내가 이제 잡혀먹어 죽어간다 생각을 하니까 덜덜 떨리고 무섭고 눈물 나고 엄마 생각나고 막 그러는데 밤중쯤 됐더니 아니나 다를까 쉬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때는 불을 좀 꺼야 되는 건데, 아, 그런 소리가 점점 점점 가까이 오더니 그 다음에 확 가까이 소리가 들리는데 뭐 겁이 나서 눈을 못 뜨고 있다 딱 보니까 아, 이게 웬일입니까? 큰 지네가 왔어요. 지네가 와가지고 그냥 잡아먹으려고 그러면서 바로 잡아먹는 게 아니고 막 독가스를 품는 거예요. 와. 이제 그 가스에 질식돼서 죽으면 잡아먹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갑자기 밑에서도 독가스가 올라오는 거예요. 야, 이게 뭔가 하고 봤더니 아, 그, 그 두꺼비요. 그 두꺼비가 와서 저 지네를 향해서 저도 저대로 독을 막 품어대는데 아래 위에서 독이 막 싸움을 하는 거예요. 한참을 그러다 보니까 저 큰 지네가 쿵 하고 떨어져서 죽어버렸어요. 야, 이 두꺼비는 어떻게 됐을까 하니까 두꺼비도 죽었어요. 두꺼비는 그렇게 은혜를 갚았다는 겁니다. 그럴듯한 이야기 아닙니까? 있을 수 있고요. 그런데 왜 이러한 옛날 이야기가 생겨났겠습니까? 미물도 은혜를 아는데 사람이 은혜를 모르고 갚을 줄 모르고 감사할 줄 모르고 이런 일들에 대한 깨우치기 위해서 혹 누가 만들어냈는지 비슷한 이야기인지 실화인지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충북 보은군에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동네 이름이 보은인데 은혜를 잘 갚으면서 사는지 어떤지 모르겠어요. 요컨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특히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하면서 감사를 한 번씩 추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 꼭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때 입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상기하고 앞으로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더 큰 감사를 그려보는 겁니다. 지난 반년을 회고해 보십시오. 연초부터 지금까지 지극히 세미한 것으로부터 크고 놀라운 일까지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까? 감사하십시오. 감사는 믿음의 바로미터입니다. 믿음의 자입니다. 자. 감사가 크면 믿음도 크고, 감사가 작으면 믿음도 작고, 불평이 많으면 믿음을 떠나기 쉽고, 그렇지 않습니까? 내 믿음을 스스로 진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믿음이 얼마나 크냐, 이건 내 감사가 얼마나 크냐 가지고 진단해 보면 되는 거지요. 감사로 찬양하고 마음속 깊은 데서부터 감사가 우러나오고 있는지 한번 스스로 진단해 보십시오. 아니면 감사하는 마음, 감사하는 믿음이 되도록 힘쓸 일입니다. 다른 아무개는 다른 누구는 저렇게 감사하면서 사는데 나에게는 왜 감사하는 마음이 없습니까? 나는 아직 그 믿음이 안 됐습니까? 나로 하여금 감사를 깨닫고 감사, 감사를 누리고 감사를 간증하고 감사를 노래할 수 있도록 저를 감동시켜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느끼게 하시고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감사의 조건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대단한 감사고 범사에 감사할 일이지만은 뿐만 아니라 우리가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하나 꼽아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써보세요. 써보다가 이제, 이제 없나 보다 하면 그냥 뒀다가 나중에 생각나면 또 적고 생각나면 또 적고 적어보세요. 나중에 종이가 모자라서 포기해야 될 만큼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의 신약 본문 말씀을 다시 보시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요약하면 이겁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되라 하셨어요. 감사하는 사람.
그의 생각이나 그가 그의 태도나 자세나 그가 추구하는 이상이나 등등 이런 것들이 어우러지고 종합해서 하나님이 보실 때나 사람이 볼 때나 아, 그 사람 감사하는 사람, 입을 벌리면 감사고 생각하는 게 감사고 태도가 감사고 감사 감사 감사. 그렇게 감사하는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되도록 힘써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또 감사로 하나님께 찬양하라 하셨습니다. 감사가 빠진 찬양은 노래일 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찬양을 하는데 자기를 자랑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기의 음악 실력, 자기의 음악 재능, 그걸 자랑하기 위해서 열심히 찬양곡을 부르는데 거기 감사가 빠져 있어요. 이건 노래일 뿐이지 신앙과 아무 관계가 없어요. 감사에 푹 젖은 노래가 진정한 찬양이고 그러한 찬양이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고 사람의 믿음에 감동을 주는 겁니다. 혹 음정이 틀려도 혹 박자가 틀려도 혹 목소리가 아름답지 못해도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실 것이고 하나님의 보좌가 움직일 것이고 사람에게는 깊은 감동을 주지 않겠습니까? 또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결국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사람을 시켜서 사람을 움직여서 환경과 조건을 그렇게 그렇게 만들어가서 하시는 겁니다. 언뜻 보면 사람이 한 것 같고 언뜻 보면 그것이 자연 조건이 그렇게 만들어준 것 같고 하지만은 사실은 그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도 감사할 일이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특히 에베소서 오 장 사 절 말씀을 개정판으로 보면 더러운 말과 어리석은 말과 상스러운 농담은 여러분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감사에 찬 말을 하십시오. 그러니까 성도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더러운 말을 한다든지 어리석은 말을 한다든지 상스러운 농담은 아예 어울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되지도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감사에 찬 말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언어 습관, 말버릇부터 고치라는 말씀입니다. 세계 각국의 이 언어를 연구해 보면 참 재밌어요. 우리말에는 감사하다는 표현이 좀 적은 편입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을 기록한 헬라 말에는 감사하다는 표현이 아주 여러 가지로 있어요. 형용사로, 부사로, 거기다가 또 시제까지 붙어가지고서 얼마나 복잡하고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세계 언어 중에 감사라는 표현이 딱 하나밖에 없는 말이 벵글라데시 언어라 그래요. 하나밖에 없대요. 그러니까 감사를 많이 표현할 리도 없고요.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가난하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생각 없이 아무렇게나 떠버리던 언어 생활에서 감사에 찬 말로 바꿔나가라 하는 것입니다. 입술의 열매를 짓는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무서운 말입니다. 입술의 열매를 짓는 하나님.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십니다. 그가 하는 말에 따라 하나님은 열매로 결과를 주십니다. 어떤 말을 하며 사시겠습니까? 우리 말에도 말이 씨가 된다 그러지 않습니까? 무슨 말입니까? 씨앗이라는 말은 자란다, 꽃이 핀다, 열매를 맺는다, 그가 수확한다는 그게 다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말이 씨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느끼잖아요. 말을 그렇게 하더니 그렇게 됐더라. 다 그거 느끼지 않습니까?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은 농사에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언어, 언어 생활에도 정확하게 해당되는 겁니다. 좋은 말, 아름다운 말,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 인정하고 칭찬하는 말, 더군다나 감사하는 말 많이 하시며 사십시오. 이것이 심는 것이고 이것에 따른 꽃 같은 열매가 따를 겁니다. 그래서 좋은 말 한 사람에겐 좋은 일이 생기고 가는 말이 좋아야 오는 말이 곱고 다 그러지 않습니까? 아름다운 말을 하는 사람은 아름다운 말의 혜택을 받을 겁니다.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을 한 사람은 자기도 위로를 받고 격려를 받을 것입니다. 인정하고 칭찬하는 말을 하는 사람은 자기도 인정받고 칭찬받는 말을 들으면서 살아갈 것입니다. 거기다가 감사하는 말을 하며 사는 사람에게는 감사하는 일들이 자꾸 자꾸 생겨날 거예요. 원망을 자꾸 해보세요. 원망할 일만 생겨나는 거예요. 비판을 자꾸 해보세요. 비판할 일만 눈에 띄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를 고백하며 살다 보면 감사할 일이 얼마나 많이 생겨나는지 기가 막혀요. 이것이 심는 것이고 이것에 따른 꽃 같은 열매가 따르는 겁니다. 끝으로 감사를 표현 또는 고백하십시오. 우리는 이런 거 표현을 잘못해요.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평생을 살면서 밥을 해줘도 잘 먹었다 소리 한 번도 들은 일이 없대. 아이 참. 그럼 밉살머리 쓸어서 어떻게 사나 몰라. 아, 오늘 찌개가 얼마나 이렇게 맛있는지 참 고맙다고 한마디만 해봐요. 그 다음부터 반찬이 싹 달라질 텐데. 우리는 표현하고 고백하는 일에 좀 서툴러요. 말로 할 수 있고 노래로 할 수 있고 어떤 방법을 찾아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작은 정성이라도 감동을 줄 수 있고 금액이 적어도 얼마든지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도 우리의 감사를, 우리의 믿음을 구체적으로 나타내며 고백을 담을 수 있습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보시면 그럴 거예요. 그전에는 대단한 은혜를 줘도 뭐가 뭔지 깨닫지도 못하고 무슨 재수가 좋아서 그런 줄 알고 저 잘난 척하고 그랬는데 저 사람 이번에 감사를 고백하는 걸 보니까 야, 믿음이 자랐구나. 믿음이 자랐구나. 제 믿음이 이마만큼입니다. 감사를 고백하며 감사를 표현할 수 있지 않습니까? 내 믿음이 자란 것을, 내 믿음이 이만큼 역사하는 것을 하나님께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 좀 고백을 하십시다. 우리 좀 표현을 하십시다. 우리가 찬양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을 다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이 감사를 많이 표현함으로 말미암아 감사의 많은 조건과 열매를 받으며 누리며 만들면서 풍요로운 인생을 건설해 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감사가 얼마나 빈약했는지 참으로 죄송하고 죄송하고 죄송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금년도 전반기를 이렇게 은혜 주셨는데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는 사이에도 주님께서는 이런저런 모습으로 우리를 돌보고 지켜주셨는데 우리의 감사가 이렇게 빈약합니다. 이제부터 저희들은 깨달았사오니 감사하는 인생을 건설하게 하여 주시고 자녀들에게도 부지런히 가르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하는 가정을 이루고 감사하는 가문을 이루고 그래서 감사의 열매를 날마다 풍요롭게 거두며 받으며 누리며 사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반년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손꼽아보며 주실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지금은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더 많이 감사하고 더 뜨겁게 감사하고 감사로 간증하고 감사로 찬양하며 살기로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